자, 미리 빼놓고 미리 빼봐요. 자, 미리 빼놓고 충분히 기다렸다가 공이 오네 구경 많이 하고 친다. 훨씬 여유 있죠. 다시 1, 2, 3. 최소 2초에서 3초는 내가 공을 보면서 기다릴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거야. 테니스에서 내가 막 뛰어다닐 때 2초에서 3초를 내가 기다렸다가 여유 있게 치는 거는 굉장히 여유가 있는 거거든요. 자, 우리 동호인들이 이제 테이크백이 늦어가지고 임팩트를 잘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왔는데도 이제 빼, 늦게 빼면은 이게 맞추기가 되게 힘들죠. 다시 공이 이렇게 왔는데도 이제 빼. 그러면은 맞추기 힘들어. 다시 이렇게 막 왔는데도 이제 라켓을 빼. 그러면은 맞추기 힘들어. 다시 실수하는 게 되게 늦게 빼. 테이크백을 다시 이제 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냥 바로 미리 빼놓고 기다렸다가 치고. 자, 다시. 자, 미리 빼놓고 치고. 다시 미리 빼놓고 기다렸다가 친다. 그럼 여유가 있죠. 훨씬 더. 자, 미리 빼놓고 기다렸다가 친다. 미리 빼놓고 기다렸다가 친다. 미리 딱 빼놔. 기다렸어? 친다. 이렇게 미리 빼놓으면 훨씬 더 여유가 있어요. 이제 내가 이제 미리 빼놓고 기다리는 게 여유가 생기면 그 다음에 이제 공 한번 줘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유니턴 하고 돌리고 친다. 다시. 근데 내가 여유가 생기면 이제는 유니턴 하고 기다렸다가 친다. 다시. 내가 타이밍 아니까, 자, 타이밍 아니까 바로 유니턴 뛰어가서 친다. 이렇게. 자, 라스트 한 번만. 자, 내 타이밍 아니까 이렇게. 우리 동호인들이 테이크백이 이제 조금 늦는 사람들이 있어. 그럴 때 라켓을 빨리 빼놓고 기다렸다가 치는 연습을 하는 건데, 자, 우리가 지금 포핸드를 칠 때 나만의 그 리듬감으로 지금 빼고 있거든요. 다시 한번. 그치? 다시. 다시. 아, 좋다. 잘 친다. 그치? 이제 내가 원하는 것은 뭐냐면은 내가 이제 치자마자 바로 뺀다. 이렇게 둥글게 빼지 말고 여기서 바로 뺀다. 더 빨리, 더 빨리 바로 뺀다. 그냥 내가 공을 여기서 치기도 전에 그냥 일단 빼고서 기다려봐요. 다시. 그치? 훨씬 더 기다리는 여유가 더 많아지죠. 내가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지금 현재는 우리가 공을 기다리는 임팩트 타이밍을 더 여유가 있어야 되거든요. 우리는 또 뛰어다녀야 되잖아요. 봐봐요. 다시. 그치, 그렇지. 훨씬 더 이게 라켓을 둥글게 빼는 것보다 바로 빼놓으면 여유가 더 있죠. 자, 다시. 더 빨리 빼봐요. 더 빨리. 내가 더 빨리 여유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내가 말하는 거는 라켓을 미리 빼놓고 기다리는 시간이 더 많아야 돼. 여유가 있어야 돼. 다시. 그렇지. 그렇지. 테이크백이 되게 빨리 빼놔야 돼. 게임 때도. 자, 미리 빼놓으면 기다렸다가 훨씬 여유 있게 친다. 미리 빼놓으면 뛰어가서 그냥 빼놓고 친다. 미리 빼놓으면 뛰어가서 기다렸다가 잡아서 친다. 그렇지. 자, 미리 빼놓고 그렇지. 나이스. 미리 빼놓고 기다린다. 친다. 미리 빼놓고 기다린다. 나이스. 훨씬 더 여유가 있어. 그래서 조금 더 이게 완전히 익숙해질 때까지 이제 그냥 바로 빼고 기다렸다가 치는 연습을 더 많이 해요. 자, 다시 미리 빼놓고 기다렸다가 더 빨리 뺀다. 더 여유 있게 다시. 자, 그렇지. 미리 빼놓고 기다렸다가 그렇지. 그래서 아직 나만의 스윙을 먼저 완성하기 전에 그렇게 라켓을 미리 빼놓고 훨씬 더 여유를 가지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확실히 내가 임팩트 타이밍의 리듬감을 알 때 그때 이제 유닛 턴, 라켓 다운, 스윙을 하면 더 좋거든요. 다시 더 빨리. 어? 공이 오네 하면서 천천히 구경해봐요. 더 훨씬 더. 다시 공이 오네 기다렸다가 친다. 자, 미리 빼놓고 미리 빼봐요. 자, 미리 빼놓고 충분히 기다렸다가 공이 오네 구경 많이 하고 친다. 훨씬 여유 있죠. 다시. 자, 미리 빼놓고 공이 오네 구경 많이 하다가 친다. 다시. 공이 바로 넘어가자마자 내가 숫자로 세볼게요. 임팩트 할 때까지. 자, 빼놓고 1, 2, 3. 다시 1, 2. 임팩트 하면 바로 테이크백. 1, 2. 자, 1, 2, 3. 최소 2초에서 3초는 내가 공을 보면서 기다릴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거야. 테니스에서 내가 막 뛰어다닐 때 2초에서 3초를 내가 기다렸다가 여유 있게 치는 거는 굉장히 여유가 있는 거거든요. 봐봐요. 다시 한번. 자, 맞으면 바로 테이크백. 자, 1, 2, 3. 맞죠? 훨씬 여유 있죠? 3초나 기다릴 수 있어, 공을. 자, 다시. 자, 1, 2, 3. 자, 1, 2, 3. 1, 2, 그렇지. 훨씬 이게 미리 빼놓으면 여유가 확실히 더 생겨. 자, 다시. 라스트 두 개. 다시. 그렇지. 여유가 있고 기다렸다가 그렇지, 친다. 미리 빼놓으면 여유가 있어서 기다렸다가 친다. 미리 빼놓으면 뛰어가서 기다렸다가 칠 수 있다. 자, 라켓을 미리 빼놓으면 테이크백을 미리 빼놓고 기다렸다가 친다. 라켓을 미리 빼놓고 뛰어가서 잡아서 여유가 있다. 자, 미리 빼놓고 기다렸다가 여유 있게 친다. 자, 미리 빼놓고 기다렸다가 뛰어가기만 하면 친다. 미리 빼놓고 기다렸다가 여유 있게 친다. 자, 미리 빼놓고 기다렸다가 뛰어가면서 그렇지. 이제 거기서 이제 아까처럼 이렇게 이제 스윙을 해봐요. 조금 더 여유가 있으니까 이제는. 원래는 이게 더 많이, 더 게임 중에서도 더 많이 이렇게 라켓을 미리 빼놓고 쳐야 되는 게 맞는데 일단은 지금 이제 빨리 넘어가는 과정이니까. 자, 스윙하면서 이제 나만의 스윙으로 자, 유니턴. 그 다음에 뛰어가면서 잡고 스윙. 그렇지. 그렇게. 자, 내가 임팩트 되면은 바로 유니턴. 바로 유니턴. 자, 그렇지. 그렇지. 임팩트 되면 바로 유니턴. 그렇지. 자, 바로 유니턴. 그렇지. 이제 아까 충분히 라켓을 미리 빼놔서 내가 임팩트를 여유 있게 잡는 방법을 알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유니턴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스윙을 하는 거예요. 자, 다시 임팩트 되면은 바로 유니턴. 그렇지. 자, 바로. 그렇지. 자, 다시. 그렇지. 와, 좋다. 그렇게만 하면 돼. 그렇지. 아, 너무 좋은데? 자, 이제는 여기서 유니턴 뛰어가서 잡고 친다. 자, 내가 이제 공이 맞자마자 바로 유니턴. 자, 그렇지. 자, 다시 이렇게 조금 더 와봐요. 맞자마자 바로 유니턴. 그렇지. 이제 중심 잡고. 중심이 무너지면 임팩트가 잘 안 맞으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나한테 지금 오는 공은 치는데 내 조금만 뛰어가면은 중심이 무너지잖아. 그러면은 유니턴 하지 말고 그냥 빼놓고 달려가서 다시 쳐봐요. 아까처럼. 처음처럼 다시. 그냥 맞자마자 바로 뺀다. 자. 그렇지. 그렇지. 훨씬 더 지금 여유가 있는 게 느껴지죠. 그러니까 이거를 더 많이 연습을 해야 돼. 지금 우리가 초급자가 바로 유니턴 하고 바로 여기서 이렇게 치면 그게 되게 어려워. 자, 바로 그냥 그럼 방금처럼 바로 라켓을 빼고 맞자마자 바로 빼요. 자, 그렇지. 훨씬 여유가 있잖아. 기다리는 여유 느껴지죠? 더 빠르죠? 자, 다시. 그렇지. 자, 급하지 않잖아. 여유가 있잖아. 자, 다시. 라켓을 더 빨리 빼봐요. 바로 뺀다. 더 빨리. 바로. 그렇지. 자, 임팩트 당하자 바로 빼요. 그렇지. 여유 있죠? 다시. 바로. 그렇지. 그렇죠. 조금 거리가 멀었어요. 자, 다시. 그렇지. 바로 빼면 훨씬 더 여유가 있어요. 이제 바로 빼고 조금 뛸 거예요. 자, 바로 뺀다. 임팩트 되면 바로 뺀다. 자, 그렇지. 여유 있게. 그렇지. 자, 다시 바로 뺀다. 그렇지. 조금 거리 멀다. 다시 바로 뺀다. 그렇지. 여유가 있잖아. 자, 다시. 자, 바로 뺀다. 라켓. 그렇지. 자, 바로 뺀다. 라켓. 그렇지. 자, 라켓 바로 뺀다. 아, 너무 좋다. 백핸드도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백핸드도 그냥 여기서 바로 뺀다. 라켓을 바로 빼고 기다린다.
그렇지. 라켓을 바로 빼고 기다린다. 그렇지. 라켓을 바로 빼고 기다린다. 더 빨리 빼봐요. 임팩트 되자마자 바로 라켓을 뺀다. 더 빨리. 훨씬 더 여유, 내가 더 기다린다는 느낌으로 다. 다시. 그렇지. 여유 있죠? 미리 빼놓으니까. 자, 좀만 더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라켓을 미리 빼놓고 기다린다. 그렇지. 여유 있어요. 다시. 라켓을 미리 빼놓고 기다린다. 그렇지. 라켓을 미리 빼놓고 기다린다. 그렇지. 다시. 라켓을 미리 빼놓고 기다린다. 다시. 라켓을 미리 빼놓고 기다린다. 다시. 라켓을 미리 빼놓고 기다린다. 그렇지. 더 빨리 라켓을 빼고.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이제 우리가 예전 그 백핸드 배웠던 것처럼 이제는 이렇게 해서 그 왼쪽 타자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둥글게 돌리면서 빼봐요. 이렇게. 이제는. 자. 자. 아니, 그렇게 말고. 자, 하나. 하나, 둘. 스윙. 다시 돌리면 이렇게. 아니, 봐봐. 봐봐요. 봐봐요. 여기서 이렇게 세우고. 이렇게 빼고. 빼고, 둥글게. 그렇지. 그렇게 스윙해봐요. 자. 둥글게. 자. 그렇지. 둥글게. 아이고. 다시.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백핸드는 아직 포핸드처럼 이렇게 둥글게 스윙이 아직 안 되는데, 지금 그냥 나쁘지 않아요. 그냥 바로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냥 그러면은 연습을 그냥 바로 이렇게 빼. 포핸드는 여기서 유니턴 하고 이렇게 돌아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 있는데 뒤에서도 한번 찍어줘봐요. 여기서 지금 여기서 돌아가는 느낌. 여기서 한번 돌려준다는 느낌이 있는데 백핸드도 원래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돌려줘야 되거든요. 여기서 돌려준다. 여기서 돌려준다. 여기서 돌려준다. 근데 아직은 그냥 딱 그냥 뻣뻣하게 딱 그냥 이렇게 빼서 이렇게 빼서 그냥 이렇게 치고 있어. 근데 그럴 거면은 그냥 아싸리 더 빨리 빼. 더 빨리 이렇게. 여기서 라켓을 누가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여기서 잡아당긴다. 잡아당긴다. 뺀다. 그게 나을 것 같아. 백핸드도 한번. 미리 빼놓고 기다린다. 미리 빼놓고 기다린다. 자, 그렇지. 그냥 여기서 바로 이렇게 몸을 틀어봐요. 그렇지. 자, 미리 빼놓고 기다린다. 그렇지. 그리고 친다. 자, 다시. 미리 빼놓고 기다린다.
미리 빼놓고 기다린다. 조금 멀었어. 자, 미리 빼놓고 기다린다. 그렇지. 미리 빼놓고 기다린다. 그렇지. 미리 빼놓고 기다린다. 여유 있게. 1, 2, 3. 여유가 있어. 지금 공 달려들지 않잖아. 내가 여유 있게 테이크백 미리 해놓고 거의 2초에서 3초는 충분히 기다릴 수 있어. 그쵸? 다시 테이크백 1, 2, 3. 다시 여유는 있지만 이제 임팩트 신경 써야지. 그죠? 자, 1, 2, 3. 그렇지. 밑에서 위로. 앞으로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백핸드도 밑에서 위로 탑스핀으로 공을 굴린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줘야지. 테이크백. 그렇지. 자, 테이크백. 그렇지. 여유 있다. 임팩트. 자, 밑에서 위로. 그런 느낌 치고 있죠? 자, 밑에서 위로. 그렇지. 자, 이제는 포핸드 하나, 백핸드 하나 할 건데, 자, 내가 맞자마자 바로 빼는 거야. 그렇지. 여유 있다. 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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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훨씬 여유 있잖아. 그냥 여기서 벌써 기다리고 있잖아. 내가 그냥 발만 조금씩 움직이면 되잖아. 봐봐요. 미리 빼놔봐. 자, 조금만 미리 빼놓으면 그냥 발만 움직이고 펑 치면 돼. 자, 봐봐. 라켓만 미리 빼놓으면, 라켓만 미리 빼놔봐. 빼놓으면 거리가 멀어도 발만 움직이고 그냥 기다렸다가 펑. 다시 미리 빼놔봐요. 미리 빼놓고 그냥 거리가 멀면 다리만 움직였다가 자, 살살살 기다렸다가 텅. 자, 백핸드도 미리 빼놔봐. 백핸드 미리 빼놔봐. 그냥 살살 움직여서 그냥, 그치, 기다렸다가 여유 있잖아. 급하지가 않잖아. 라켓만 테이크백만 미리 되어 있으면 그냥 내가 살살살 걸어가면서 그냥 치면 돼. 다시 백핸드 테이크백 미리 빼놔봐. 자, 살살살 걸어가면서, 그치, 여유 있지. 내가 막 뛰어가다가 그때 테이크백을 하려고 하면 늦어. 미리 빼놓고 기다리면 여유가 있다고. 자, 포핸드 하나, 백핸드 하나. 자, 확 빼버려 그냥. 확 그냥. 자, 누가 잡아당긴다. 이렇게 확 빼봐요. 이렇게 확 빼봐. 더 빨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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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미리 빼놓고 기다려. 여유 있잖아. 다시 미리 빼놓고 기다려. 그렇지. 아직은 뭐 라켓을 뭐 lagging을 해서 막 여기서 막 뭐 유니턴하고 뭐 이게 필요가 없어. 빨리 빼서 기다리는 게 최고야. 지금 우리 레벨에서는. 자, 빨리 빼고 기다려. 그렇지. 여유 있다. 봐봐. 자, 임팩트. 하나, 둘, 셋. 3초나 기다렸잖아. 여유 있게. 자, 빨리 빼고 기다려. 그렇지. 나이스. 다시. 내가 너무 빨리 칭찬했다. 다시. 빨리 빼고 기다려. 그렇지. 자, 백핸드. 빨리 빼고 기다려. 여유 있게. 더. 자, 빨리 빼고 기다려. 그렇지. 자, 빨리 빼고 기다려. 그렇지. 여기까지 할게요.